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태훈입니다. 자, 오늘 고영 준비를 해봤고요. 자, 날짜와 시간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시간 외를 보도록 할 건데 별다른 움직임은 없죠. 자, 오늘 좀 그래도 반등세 어제 오늘 좀 나왔어요. 이제 이 부분이 좀 중요한 건데, 지금 이 고영이 많이 좀 떨어졌어요. 여기서부터 고점 대비해가지고 하락세를 보게 되면은 약 한 28 정도, 그죠? 28% 정도 하락을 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은 지금 이 하락세가 반등이 좀 있긴 하지만 거래량이 어때요? 280만 주, 그 다음에 260만 주. 그렇게 강한 건 아닙니다. 그죠? 보이시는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이 반등세가 나오고 있긴 하지만 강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를 뚫고 갈 수 있을까? 여기를 뚫고 갈 수 있을까? 지금이라도 매도를 하는 게 좋을까? 상승이 끝났는가? 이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얘가 조금 요거 있죠? 예, 지금이라도 무언가 빠른 판단을 해야겠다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만약에 얘가 상승이 끝났어. 1파, 2파, 3파가 아니라 상승이 끝났어. 되돌림이 올 거야 라고 한다면은 여기서 지금이라도 매도를 쳐야겠죠. 과거에 요때 매도를 했던 것처럼, 그죠? 그러면은 지금이라도 무언가 내가 손절을 치든 뭘 해야 되는데 약간 늦었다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28은. 그러면 조금이라도 더 올라왔을 때 매도를 치거나 아니면은 상승이 끝난 게 아니야. 1파, 2파, 3파로 이어질 거야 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지금 오히려 추가 매수를 들어가는 흐름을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로 좀 따져봤을 때 우리가 거래량 얘네가 상승세가 강했습니다. 5200만 주, 4100만 주 이런 식으로 올라가다가 갑자기 조금 줄어들어요. 거래량이. 그러는데 이제 300만 주 정도, 300만 주 정도 이렇게 올라가다가 여기서 800만 주 상승 한번 쭉 찔렀다가 그 다음에 다음 날부터 400만 주, 그 다음에 500만 주 이렇게 하락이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봐야 돼요. 1000만 주, 5200만 주, 미친 듯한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5100만 주인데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만큼 거래량이 나왔었어요. 여기는 당연히 뚫기가 쉽지가 않은 구간이니까 5200, 4100, 그리고 500만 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엄청나게 강한 매수의 돈이 들어왔으니까 여기까지 나올 만한 매도 물량들은 올라가는 이 과정에서 소화가 됐고, 그러니까 500만 주 거래량이 확 줄어들어도 상승이 나올 수 있어요. 매도 물량을 많이 잡아먹었으니까 하여튼 올립니다. 그러면은 지금 나왔던 거래량에 대해서 우리는 기억을 하고 있는데 400만 주, 500만 주. 그죠? 이건 뭘 뜻하냐면은 여기 들어왔던 이 돈들, 매수 돈들이 여기서 차익 실현 물량 당연히 있습니다. 있어. 당연히 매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하락에 나온 건데, 근데 세력들이 매도를 치고 이탈했냐, 떠났냐, 100% 모든 물량을 매도했냐, 절대로 아니라는 거죠. 절대로 말이 안 된다라는 거죠. 앞뒤가 안 맞아. 그죠? 그럼 우리는 이 하락의 이유를 알아야 돼요. 이유. 이유가 있어. 엄청난 악재가 터졌어. 그럼 뭐야? 떨어질 수 있겠죠. 그럼 우리는 첫 번째 이유를 알아보고 그에 따른 대응을 잡아야 된다. 모멘텀 끝나지 않았나. 이런 걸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똑같이 검색해 보겠습니다. 고영 검색을 해볼게요. 자, 어쩌고저쩌고 본격화, 시장 공략 박차. 그죠? 자, 지금 부르면은 우리 고영은 전혀 아무것도 악재가 없습니다. 고영이 하락을 한 때가 언제냐면은 나스닥의 하락 때가 있었어요. 나스닥. 그리고 나스닥과 함께 엔비디아 급락이 있었습니다. 최근에 뭐 트럼프로 인해서 관세 정책이죠. 그런 걸로 인해서 이제 엔비디아가 급락을 했고, 엔비디아와 함께 우리가 함께 봐야 되는 게 있어요. <clears throat> 해외 차트 좀 보시게 되면은, 자, 반도체 다시 한번 더 켜드릴게요. 자, 이제 일단 첫 번째로 나스닥입니다. 지금 좀 컴퓨터가 오류가 있는지 일봉이 안 보여요, 여러분들. 일단 주봉 보시게 되면은 3주 연속으로 빠지고 있죠. 이게 일봉으로 봐야 좋은데 하여튼, 그리고 반도체입니다. 역시나 3주 연속으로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는 현재 반도체의 하락으로 인해서 우리 고영이 함께 떨어진 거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아까 우리가 확인을 해서 아시겠지만 악재가 있는 하락은 전혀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은 현재 모멘텀 그리고 들어왔던 이 수급, 매수, 돈은 살아있다라는 것을 우린 충분히 알 수가 있고, 과거에 뚫기가 힘들었던 거래량이 4,100만 주 그리고 5,200만 주, 자, 5,200만 주 터지면서 매물대 소화 한번 해줬고 4,100만 주 터지면서 한번 소화해줬고, 이렇게 두 차례나 매물대 소화를 해줬기 때문에 여기에서 500만 주라고 하는, 그리고 600만 주라고 하는 거래량이 오히려 줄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었던, 돈을 많이 썼던 구간이죠. 여기입니다. 여기 돈을 많이 썼던 구간에서 얘네가 그러니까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세력들이 돈을 많이 쓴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모멘텀이 전혀 깨진 게 없어요. 여러분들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를 잡고 수익을 봤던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죠? 뭐 넥스틸이든 뭐 오늘도 좀 잘 갔던 종목들이 있죠. 아래로 내려가서 보시게 되면은 휴스틸, 그죠? 휴스틸을 우리가 기존에 잡았어 가지고 오늘 수익 보신 분들 많으시고, 보이시죠? 휴스틸. 하여튼 이런 종목들도 있지만 아무거나 여러분들 눌러도 이런 차트는 굉장히 많아요. 근데 하나 보여드릴게요. 과거 좀 오래됐는데 HLB입니다. HLB. 자, 제약바이오는 아무래도 고영보다 대응 난이도가 좀 더 어려워요. 예, 어려운데 지금 얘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이죠. 그에 대한 기대감으로 한번 상승했다가 이때죠, 이때. 개미들의 심리적 지지 구간을 당연하게도 깹니다. 21선에서는 반등이 나와줄 거야. 예, 바로 깨죠. 예, 깨고 여기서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때도 제일 중요한 거는 이때 뭐 악재가 있었냐? 아무것도 아니에요. 원래 제약바이오들이 그렇지만 악성 찌라시가 돌면서 뭐 된다 안 된다 안티들이 얘기가 많았습니다. 근데 하락의 이유가 있어? 딱히 없어요. 악재가 없어. 그러고 나서 개미를 털 만큼 털고 그 다음에 상승을 시킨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우리 고영도 똑같은 구간이에요. 대매집. 다시 한 번 더 힘을 모아가는 거죠. 그래야지만 이런 구간을 뚫고 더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얘는 엄청 갔죠. 그리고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과, 파이널 리뷰. 뭐 완전 최종 결과는 아니지만 파이널 리뷰. 결과 나빴냐? 아니에요. 차익 실현, 재료 소멸 이런 식으로 나온 겁니다. 그러고 다시 갔다가 CRL 하여튼 이어진 건데 우리 고영 지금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예요. 다르지 않다. 현재 저항받고 떨어질 구간은 엔비디아 그리고 나스닥 이런 게 있지만 반도체의 하락 이런 게 있지만 떨어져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구간 맞아요. 차익 실현. 그러면 지금 받아줘도 절대로 이상하지 않을 구간까지 왔고, 예, 그러면 이런 구간에서 아무래도 봐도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힘을 모아가는, 왜? 여기는 8,000원, 10,000원, 12,000원이면은 주가 올릴 수 있었어. 똑같은 돈을 쓰더라도 거래량을 많이, 예, 내가 모여줄 수, 즉 똑같은 돈도 내가 더 비교적 많은 물량을 모아갈 수 있었어. 주가 상승 이렇게 올리기 쉬웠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얼마예요? 16,000원, 18,000원, 20,000원 됐어요. 10,000원 내로 따지게 되면은 벌써 2배가 된 겁니다. 2배나 돈을 더 써야 되는데 쉽냐? 아니죠. 차익 실현 어느 정도 보고 다시 한 번 더 힘을 모아야지만 내가 시드도 불려가지고 힘도 불릴 수가 있고 다시 한번 더 힘을 더 모아갈 수 있고 그래야지만 더 큰 상승이 날아갈 수 있는 원래 가격 상승의 구조가 그렇게 됩니다. 이건 필수 불가결하죠. 예, 하여튼 그런 상황이니까 우리 과거에 그리고 기존에 앞으로도 그렇게 할 거지만 하여튼 그렇게 했던 것처럼 우리 고영 조만간입니다. 지금은 매수 급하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 뭐 이런 거 나올 거니까 재미집이죠. 예, 기간 좀 걸릴 수 있어요. 급하게 하실 필요 없고 조만간 타점이 나올 거라서 그때 동일하게 소통방 우리 미라클 여기서는 저랑 함께 많은 전문가분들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함께 알려드릴 거고 만약에 좀 소통방이 나는 좀 익숙하지 않다, 문자가 좋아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번호 있죠. 010-4010-3663번입니다. 여기에다가 고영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이런 사이트를 통해서 전체 발송 먼저 보내주셔야 제가 보낼 수 있겠죠. 알려드리고 있고 만약에 소통방이 좋아, 난 저기가 편해, 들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 영상을 통해서 처음 보시는 분들 요청이 오고 있는데 이거 좀 봐주시길 바래요. 네, 똑같은 번호입니다. 문자로 저한테 T 한글 영어 상관이 없습니다. 예, 한 글자 보내시면은 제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 그거 받고 가져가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런 거는 채널 성장을 위해서 전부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제가 직접 만든 매수와 매도 지표인데 보이시는 것처럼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아까 12월 27일 날 우리가 타점을 잡은 부분도 있긴 하지만 그건 다른 형태의 방법으로 타점을 잡은 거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매수, 매집 지표가 3개에서 4개 이상 뜨고 큰 상승이 날아가요. 매도 지표가 뜹니다. 매도를 하고요. 그죠? 그러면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 하락이 나오는 경우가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아시는 종목들 제가 아무거나 눌러볼 거예요. 자, HLB 눌러볼게요. 여기서 매수 매도 지표가 매수 매집 지표가 떴고 이 구간에서 파이널 리뷰였죠. 매도 지표가 떴습니다. 저와 소통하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당연히 이 지표가 뜨면 약속한 게 있죠. 이 지표, 매도 지표가 뜨면은 50% 매도를 하고 보자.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50 남겨놓자. 하지만 매도는 무조건 하고 보자라는 거예요. 왜? 하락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으니까. 요대로만 진행해도 우리가 물리는 일은 없어요. 절대로.
물리는 일은 이 지표가 떴는데 매수를 하니까 물리는 거고요. 매도를 안 하니까 물리는 거고요. 그죠? 요대로만 진행하면은 물리는 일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HLB 말고도 다른 종목에 대해서도 설명을 다 드리고 보여드리긴 할 건데, 일단 첫 번째, 매수 들어가는 건 쉬워요. 그죠? 하지만 매도를 안 하면은 이거는 좀 안 좋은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매도 지표에 대한 강조를 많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이 지표 제가 어떻게 설정하는지 전부 알려드릴 건데, 가져가신 분들 매도 지표가 떴다. 일단은 무조건 50% 매도를 하시고 시장을 바라보시다가 추가 대응 들어가시는 게 맞고요. 매수 지표가 떴어. 무조건 매수를 하냐? 아니죠. 그때 상황과 종목과 거래량과 모든 것을 좀 참고를 하는데 요런 타점이 떴어. 그러면은 좋은 구간이구나. 뭐 이상한 종목인데 요게 떴어. 그건 아니다. 제가 이 기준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우리 소통하는 유일한 방법인 여기 보이시는 번호 있죠? 010-4010-3663번 여기에다가 저한테 지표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저 지표에 대한 수식을 먼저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그 수식을 복사하셔가지고 여기 요렇게 생긴 게 있어요. 요거를 누르신 다음에 바로 창이 뜨죠. 신호 검색 누르시고 새로 만들기, 검색식 명은 이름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짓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보내드린 수식 붙여넣기를 여기다가 해주신 다음에 지표 변수 아무거나 이제 이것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저장 누르시면은 바로 저처럼 바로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옆에다가 저는 세력의 매도 지표, 매집 지표 이렇게 했으니까 더블 클릭하시면은 바로 사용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 기억에 남을 수 있는 종목을 하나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도 다들 너무나도 잘 아시는 종목이죠. 카카오입니다. 매수와 매집 지표 엄청나게 많이 떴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상승을 했어요. 매도 지표도 엄청나게 많이 떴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보여드리면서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은, 자, 여러분들 아까도 강조를 드렸죠. 매수 지표가 떴을 때 매수를 해서 모아가면서 기다리는 건 어렵지가 않아요. 단타도 가능합니다. 종목에 따라서. 그런데 이거 떴을 때 이때 이 종목 뭐였죠? 카카오 국민주였습니다.
월급 받으면은 적금 대신에 얘를 사는 게 여러분들 다 국룰이었어요. 삼성전자랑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똑같이 여러분들 제발 매도합시다. 제발 매도합시다. 그래서 50 매도합시다를 제가 목이 터져라. 제발 제발 매도합시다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더 올라가잖아요. 욕을 조금 먹었어요. 하지만 저는 계속 그래도 매수는 금지다. 하지 마셔라. 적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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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매수 매수. 그죠? 들어갔죠. 그러고 나서 떨어지는 거야. 다시 올라갑니다. 보세요. 다시 올라가잖아. 제발 매도합시다. 그리고 어떻게 했죠, 여러분들? 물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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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요. 얘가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어요. 저는 2025년이고요. 2021년도입니다. 여기가. 여러분들 저한테 지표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가져갈 수가 있는데 어떻게 이걸 활용하냐에 따라서 결과는 천지 차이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예, 매도 지표가 떴다. 50%만 매도하자. 그리고 이거 떴을 때 매수만 안 해도 물리는 일은 없다. 강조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 자꾸 내가 고점에 매수를 하고 고점에 매도를 못해. 예, 나는 좀 제대로 된 판단이 이런 거 딱 누가 확실하게 정답을 알려줄 때 잘 되고 누가 정답이라고 딱 알려줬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러신 분들은 아까 보여드렸던 여기 010-4010-3663번으로 지표 두 글자만 남기시면은 제가 그 고민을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가져가시면 돼요.